리플 백만 원, 과연 실현 가능한 목표일까요? 터무니없는 망상일까요? 리플 백만 원에 대한 논쟁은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 일본에서도 끝나지 않는 논쟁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과연 백만 원이 도달이 가능한지, 그 시기는 언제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 영상 시작 전 제가 운영하는 리플 단톡방에서는 리플 최신 뉴스와 리플 DEX 종목 추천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리플 백만 원 갈 수 있다고 온라인상에서 의견을 내면 조롱 섞인 반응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리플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고 초대형 호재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건전한 성장을 보이고 있는 것은 리플 체인을 활용한 다양한 코인들이 리플 생태계를 키우고 있다는 것이죠. 솔라나도 솔라나 체인을 활용한 무수한 코인들이 생태계를 확장시켰고, 솔라나 계열 밈코인들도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솔라나는 작년 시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육 개월 동안 천백 퍼센트가 상승했고, 솔라나 계열 밈코인인 봉크는 같은 기간 동안 사천이백 퍼센트가 상승했으며 솔라나 계열 코인들도 모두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레이어 원 코인인 비트코인도 레이어 투 코인들이 등장하면서 수수료가 절감되고 전송 속도가 높아지면서 생태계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졌습니다. 이에 따라 이십삼 년 시월 대비 올해 삼월까지 이백 퍼센트가 상승했고, 비트코인 레이어 투 코인인 스택스는 같은 기간 동안 무려 팔백오십 퍼센트가 폭등했습니다. 따라서 XRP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커지면서 엑스알피와 XRP 생태계를 리드하는 관련 코인들의 폭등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엑스알피가 두 배 상승할 때 XRP 생태계 주도 코인들은 수십 배, 수백 배의 폭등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의 히든 코인은 XRP 레저를 기초자산으로 한 탈중앙화 거래소를 지원해주는 프로젝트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엑스알피의 사용량이 증가하고 생태계가 커져나갈수록 이 히든 코인이 지원하는 DEX 거래소의 이용자가 늘어날 가능성이 크고 이 코인의 가치는 폭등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은 매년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진정한 가치는 탈중앙화에 있기 때문이죠. 반면 업비트나 바이낸스 같은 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반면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앙화 거래소는 거래소의 주관적인 상장 요건에 맞는 일부 종목만 상장을 시킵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검증이 되었다는 종목만 상장시키는 장점이 있지만 이미 많이 오른 종목들 위주로 상장시키기 때문에 큰 수익을 낼 가능성은 그만큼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탈중앙화 거래소 거래량의 비중이 커지는 가장 큰 이유는 다양한 신규 코인들이 프라이빗 세일 시즌 전후인 극초기에도 저렴한 가격대에 탈중앙화 거래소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탈중앙화 거래소 상승률 상위 코인인데요. 하루에 수천 프로 이상 상승하는 신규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용자가 계속 늘고 있죠. 하지만 신규 코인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보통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정도 묻어두고 몇십 배의 수익을 올리려는 소액 투자자들의 이용이 폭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히든 코인이 XRP 레저에서 탈중앙화 거래소를 만든 유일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향후 리플 체인 DEX 거래소가 성장할수록 이 히든 코인의 가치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히든 코인은 현재 XRP 레저 체인, 즉 리플 체인과 바이낸스 체인 두 개를 사용해 플랫폼 서비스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 XRP 레저 체인을 사용한 코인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리플의 성장성과 이 히든 코인의 성장성은 밀접하게 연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 히든 코인은 이미 리플 체인을 활용한 DEX 거래소를 운영 중에 있고 mainnet으로 리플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소의 기축통화는 엑스알피와 이 히든 코인으로 거래소가 운영되기 때문에 리플 DEX 거래소의 폭발적 성장과 함께 이 히든 코인은 수십 배, 수백 배의 폭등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히든코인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준비 중인 서비스가 나오는데요. 자산 토큰화, 즉 알더블유에이를 이미 개발 중인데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띄워줄 정도로 큰 시장으로 이천삼십 년에는 십육조 달러 규모까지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히든코인은 씨비디씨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어 리플이 현재 오십여 개국의 중앙은행과 씨비디씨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 이 히든코인의 씨비디씨 솔루션을 통해 리플사가 더 많은 나라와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있다는 것도 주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히든코인의 DEX 거래소에서는 리플 생태계의 코인의 거래뿐만 아니라 엔에프티 마켓을 제공해줍니다. 엔에프티 화면을 들어가 보면 상당히 깔끔하게 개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엔에프티 마켓은 이더리움과 비엔비 체인 위주로 생태계가 형성되어 있는데 이 마켓은 리플 체인을 활용한 엔에프티 마켓으로 리플 체인을 통한 엔에프티 작품을 사고 팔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들은 모두 엑스알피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히든코인 프로젝트 팀이 이 엔에프티 마켓을 만듦으로써 이더리움과 비엔비와 함께 리플이 엔에프티 시장에서도 대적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장을 열게 되었다는 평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DEX 거래소에서는 백이십 개의 리플 생태계 관련 코인들을 사고 팔 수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생태계가 커질수록 이 코인들의 거래량이 늘어날 것이고 이 플랫폼의 기축통화인 이 히든코인도 폭등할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플 계열 코인들 중에서 게이트 허브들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일 달러에 연동이 되어 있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유로 등 다양한 스테이블이 계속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리플 생태계 확장에서 리플 씨이오는 스테이블 코인이 매우 중요하다고 여러 차례 강조를 했었죠. 그 중심에 이 히든코인의 플랫폼이 이 스테이블을 발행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각 코인명을 클릭하면 코인별 투자 점수를 제공합니다. 이 issuer 코인별 주소를 복사해서 이더스캔과 같은 XRP 스캔에 들어가서 이 주소를 넣으면 리플 생태계에 있는 모든 코인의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히든코인의 홀더 수가 이미 이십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홀더 수가 이십만 명인데 최대 코인 공급량이 사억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미 모든 물량이 시장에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사억 개 중 이십삼만 이천 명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일 인당 평균 보유 수량이 천칠백이십사 개이고 히든코인 한 개당 가격이 백삼십이 원이기 때문에 한 명당 갖고 있는 히든코인의 평가 금액은 평균 이십이만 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이 히든코인을 갖고 있으면 staking이나 거래소, 엔에프티 등에 사용할 수 있고 향후 가격 상승 메리트도 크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않는 장기 홀더들이 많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코인의 정보가 시장에 오픈이 된다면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왜냐하면 공급량이 코인별로 보통 백억 개 이상인데 이 코인은 사억 개밖에 되지 않고 장기 홀더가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시가총액이 오백이십팔억 원으로 현재 XRP 시총 사십조 원 대비 천분의 일밖에 하지 않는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이 히든코인의 카테고리가 DeFi로 되어 있는데 그 얘기는 곧 앞으로 staking 서비스를 한다는 뜻으로 리플을 비롯한 리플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은 대부분 장기 홀더들이 많고 가장 돈되는 DeFi 시장이 staking 시장인데 이 히든코인의 DEX 거래소가 리플 staking 플랫폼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것이죠. 이미 덱스를 만들어 놓고 리플 생태계 코인 홀더들은 대부분 이 히든코인의 DEX 거래소를 거래 중이기 때문에 이 홈페이지에 이미 익숙해져 있는 것이죠. 따라서 거래소 상단 메뉴에 staking 카테고리를 신설한다면 수많은 리플 staking의 수익을 이 히든코인이 독차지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taking을 하려면 XRP 또는 이 히든코인을 보유해야 staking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히든코인의 매수는 더 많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XRP 시총 대비 천분의 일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엑스알피가 두 배 상승할 때 이 코인은 수백 배 폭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 보통 staking 초반에 오픈 이벤트로 연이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이용자의 폭증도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DEX 거래소에서는 XRP launchpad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미리 토큰을 판매하고 상장을 시키는 바이낸스 런치패드처럼 리플 생태계 코인이 이 DEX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 presale을 이 XRP 런치패드를 통해 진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투자자는 상장 전 저렴한 가격에 코인을 살 수 있어 좋고, 리플 생태계 코인들은 투자 자금을 조기에 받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이 투자에 대한 거래 수수료는 이 히든코인과 엑스알피로 진행되기 때문에 리플 생태계 전체에 큰 도움이 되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죠. 엑스알피의 성장성에 따라 폭등이 예상되는 리플 DEX 거래소 히든코인 종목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오 번과 리플DEX 메시지 남겨주시면 리플DEX 코인 종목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